그런데 이 흉살은 한꺼번에 갑자기 확 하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바탕성형외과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앞트임 복원 수술 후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앞트임 복원 수술은 일반 다른 눈 수술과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술 후 한 일주일 정도가 되면 큰 붓기는 거의 다 빠지고, 실밥을 뽑고 나면은 자잘한 붓기들이 생기는데 그런 붓기들은 한 달 정도 지나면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술 이후에는 붓기랑 조금 다른 흉살이 생기는데 주변 살들이 붉어지고 약간씩 부풀어 오르는 등, 그러니까 붓기랑 비슷한 오해할 만한 그런 현상들이 생기죠. 이런 것들은 흉살이 완전히 빠지는 시기인 수술 후 6개월이 지나야 전부 다 사그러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수술 후 생기는 흉살, 그 흉살 때문에 단단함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 단단한 흉살은 수술 후 6개월이 지나면 서서히 사그러들어요. 그런데 이 흉살은 한꺼번에 갑자기 확 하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서서히 사라지기 때문에 천천히 말랑말랑하게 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원수술 직후에 안경을 끼는 건 사실 크게 상관이 없는데 코받침 같은 것들이 상처를 자극하는 경우에는 조금 피하는 형태로 바꿔 끼시는 것이 좋고요. 렌즈는 실밥을 뽑고 난 이후, 즉 일주일 후에는 착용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 수술 후 흉터 관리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특별하게 신경 쓰실 거는 없고요. 시중에 파는 흉터 연고들을 사용해 주시면 도움이 조금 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는 병원에서 흉터 관리를 집중적으로 받으시는 게 좋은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수술 후 흉터 상처에 따라서 프락셀 레이저라든지 아니면은 흉터 주사라고 알려져 있는 스테로이드 주사들을 통해서 경과를 조금 빠르고 그다음에 흉터가 좀 덜 남는 형태로 진행되도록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점점 연기가 늘어?
앞으로 나오고. 네. <laughs>
자, 오늘은 앞트임 복원 수술 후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탕성형외과 황용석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